안녕하세요. 자, 자전거를 타며 여유로움을 느껴요. 체육입니다. 체육. 자, 자전거를 타기 전에 보호장비와 자전거를 점검해야죠. 먼저 안전모, 팔꿈치 보호대, 보호장갑, 무릎 보호대, 자전거의 브레이크를 확인하고 바퀴를 확인해야 됩니다. 또 가족과 함께 자전거 타기. 자전거를 타는 방법과 안전수칙을 알아봅시다. 가족과 함께 안전하고 즐겁게 자전거를 타며 체력을 기르고 여유로움도 느껴봅시다. 여기 보면 자전거 타는 방법이 있죠. 안장에 앉은 후 자전거의 중심을 몸의 오른쪽이나 왼쪽에 둡니다. 한쪽 발을 페달 위에 올려놓습니다. 한쪽 발로 땅을 밀듯이 앞으로 나아간 후 페달에 발을 올리고 발의 앞부분으로 페달을 밟습니다. 나에게 맞는 자전거, 안장에 앉아 양쪽 발바닥의 앞부분이 발바닥에 닿아야 합니다. 요즘 안전한 자전거 타기 약속이 있죠. 자전거 전용 도로나 공원을 이용하고 자전거를 탈 때는 이어폰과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. 보행자 옆을 지날 때에는 보행자 보호를 위해 미리 벨을 울려야죠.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자전거를 탄 후 조사를 활동을 해봅시다. 자전거 교통안전 표지판, 내가 몰랐던 자전거 보호장비, 우리 동네 자전거 도로 이런 게 있죠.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안전수칙, 그리고 점검사항이죠. 이번 시간에는 자전거의 안전수칙과 보호장비와 자전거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건 팀즈 과제가 있으니까 팀즈 과제를 꼭 제출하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